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100일간 사랑 릴레이 배턴 잇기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2021-2022 시즌 도드람 V리그 KB손해보험 스타즈의 홈 개막전이 의정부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지방정부의 자치역량 제고 방안 마련을 위한 공동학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10월 셋째 주 의정부 시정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쌀쌀해지면서 어려운 이웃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는데요. 의정부시만의 나눔의 캠페인 100일간 사랑 릴레이 배턴 잇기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김예은 리포터입니다.
의정부시가 연말 연시 이웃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기 위해서 100일간의 사랑 릴레이 배턴 잇기 운동을 실시합니다. 내년에 있을 설 명절 전까지 진행되는 100일간의 기부 캠페인, 어떻게 동참할 수 있는지 지금 함께 살펴보시죠. 의정부시가 2021년 10월 21일부터 2022년 1월 28일까지 100일 동안 사랑 릴레이 배턴 잇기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 운동은 2006년부터 매년 의정부시가 설 명절 전 100일간 진행하는 의정부 범시민 나눔 캠페인인데요. 특히 100일이란 기간 동안 의정부시는 집중적으로 기부금 또는 물품을 접수받고 기부자의 미담 사례를 홍보하여 지역 내 자발적인 나눔 문화를 조성합니다. 성금은 물론 쌀, 라면, 김장김치, 연탄 등 현물 형태로도 기탁을 받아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연계하여 관내 저소득층과 사회복지시설 및 단체에 전달하게 되는데요. 참여 대상은 기관이나 기업, 단체를 포함한 전 시민으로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접수 방법은 의정부시청 복지정책과나 동주민센터로 방문 혹은 전화 접수하면 되는데요. 한편 참여 후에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활발한 기부가 이어졌던 지난해처럼 올해에도 많은 시민들의 따뜻한 관심과 손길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의정부TV 김예은이었습니다.
의정부를 연고로 두고 있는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이 2021-2022 시즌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새로운 감독과 더 탄탄해진 팀워크로 우승을 노린다고 하는데요. 도드람 V리그 의정부 체육관 홈 개막전을 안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배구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쿄올림픽 4강 신화를 달성한 대한민국 프로배구가 시작되었는데요. 의정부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의 개막전 현장으로 지금 가보실까요?
KB손해보험 스타즈의 홈 개막전이 20일 오후 7시 녹양동 의정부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백신 접종자에 한하여 입장 가능했으며 티켓 예매는 온라인으로만 가능했는데요. 개막전에 이어 앞으로 열릴 홈 경기 일정 소개해드릴게요. 29일 금요일 오후 7시, 11월 3일 수요일 오후 7시, 11월 16일 토요일 오후 2시입니다. 약 40년간의 역사를 지닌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은 2017년부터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수도권 배구 팬들을 위해 의정부시로 연고지를 이전했는데요. KB손해보험은 이번 시즌 후인정 감독 및 코치들이 의정부시 용현동 임시선별소를 찾아 봉사활동을 하는 것을 시작으로 의정부 캐비지라는 이름으로 의정부시와 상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생 프로그램 일환으로 이번 홈 개막전에서도 의정부시 의료봉사자들에게 방호복 세트를 전달하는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번 시즌 KB손해보험 스타즈 팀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지방정부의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 해결책을 찾아보는 공동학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코로나19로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앞당겨졌습니다. 지방정부도 행정, 교육, 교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디지털로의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지방정부의 자치 역량 제고 방안을 주제로 지난 22일 신한대학교에서 공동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의정부시 행정혁신위원회, 신한대학교, 경민대학교, 사단법인 전환기 행정학회 관계자가 모인 가운데 유튜브를 활용해 비대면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됐는데요. 깊은 생각이 세상의 역사를 변화시켜왔듯이 공동학술대회에서 발표되는 박사님들의 깊은 생각이 의정부시를 바꾸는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어서 주요 공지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 12세에서 17세 소아청소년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기간은 16, 17세는 10월 18일부터 11월 13일까지, 12세에서 15세는 11월 1일부터 27일까지이며 화이자 백신으로 위탁 의료기관에서 실시합니다. 사전 예약은 16, 17세는 10월 29일까지, 12세에서 15세는 11월 12일까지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의정부 과학도서관에서 2021년을 마무리하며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인문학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삶의 기쁨과 슬픔을 주제로 6번의 강의가 진행되는데요. 모든 강의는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진행되며 참여를 원하는 시민께서는 의정부 과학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문화의 날을 맞이해 10월 27일 의정부 아트캠프에서 무한상상 아트캠프 의정부에서 놀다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블랙뮤직 페스티벌의 미니 버전으로 대한민국을 빛내는 힙합 신들과 함께하는데요. 오후 7시부터 네이버 TV 의정부 문화재단 공식 채널을 통해 무료로 생중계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 오늘의 기분과 매일의 클래식, 음악 하나로 위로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입니다. 피아니스트이자 예술 강의 기획 활동을 하며 10년 넘게 음악 이야기를 해온 저자가 클래식 음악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이 아니라 듣고 싶은 사람들에게 클래식을 추천해주는 책입니다. 제20회 의정부 음악극 축제가 11월 개최됩니다. 올해 축제는 코로나19로 인해 5월 봄 시즌과 11월 가을 시즌으로 분산 개최하게 됐는데요. 이번 가을 시즌은 11월 5일부터 13일까지 의정부 예술의 전당과 의정부 아트캠프에서 실내 초청작 7편을 선보인다고 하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